집에 있을 때는 우리 애들이 다 온실 속에 하초잖아요. 근데 밖에 내보니까 얘가 못 자랄 줄 알았는데 자기 혼자 자생적으로 자라더라고요. 그리고 그런 힘을 키우는 것 같아요. 본인도 할 수 있다는 게 생기고 별로 이렇게 따라가는 게 힘들지 않더라고요. 학교 수업도 뿐만 아니라 선행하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면에서 오히려 장점이 많으면 많았지 이렇게 뒤떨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학원들도 뭐 자기 주도 학원 또 내지는 뭐 해병대도 보내고 하던데 제가 보기에는 이런 오든을 통해서 애가 이런 혼자 스스로 할 수 있는 학습 능력도 키워지고 또 그 영어 그게 따라서 영어도 많이 늘어나고 그래서 그 졸업식도 미루고 또 뭐 방평서 고사도 다 포기를 하고 얘가 좀 더 요즘 글로벌 하듯이 좀 더 넓은 세계에 나가서 자기 생각과 꿈을 키울 수 있도록 그래서 지금 미국 10주를 다시 미국 8주를 보내게 됐습니다.